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와 다름없이 비트코인은 오늘도 횡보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때 팔천 불 아래로 잠깐 떨어졌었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지금 코인 마켓캡 기준 팔천백이십삼 불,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약간 하락하고 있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직까지도 테더가 시총 사 위입니다. 그 말은 즉슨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의 하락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이겠죠. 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될 것인지, 다가오는 한 주는 어떤 비트코인의 흐름이 나타나게 될지 저도 많이 기대가 되기도 하고 걱정도 솔직히 좀 되긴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식은 계속해서 봐야 되겠죠. 코인데스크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시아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관심도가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다. 그중 일부는 투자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암호화폐 헤지펀드로 구성하고 있다. 또한 비관적인 거시경제의 전망과 페이스북 리브라, 중국 중앙은행의 씨비디씨 등 이 같은 소식들이 움직임을 부추기고 있다. 한편 아시아 지역의 암호화폐 헤지펀드는 영업 라이센스, 은행, custody, 보험 등 관련 정책에 대한 난관을 마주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기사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비관적인 거시경제에 대한 전망, 부디 이것을 토대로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더 많이 발전하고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것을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죠. 다음은 우즈베키스탄 정부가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전기세를 세 배로 인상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바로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이 발표한 경제 및 사회 분야의 에너지 효율 개선, 에너지 절약 기술 구현 및 재생에너지원 개발 가속화 조치라는 법령이 시행됨에 따라 소비자가 보다 합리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겠다라는 데서 나온 것이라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이제 비트코인 채굴 못하게 될 것 같죠. 그 반면에 지금 현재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미국의 제재를 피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사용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자체적으로 몰래 채굴을 하고 있다라는 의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유럽의 중앙은행 총재 마리오 드라기죠. 곧 있으면은 이제 그 자리에서 물러나게 될 텐데 그가 최근에 이런 서한을 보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 제도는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이 통화 정책, 결제 및 시장 인프라의 안정성과 효율성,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에 대해 분석을 하고 있다. 현재까지 스테이블 코인과 암호화폐는 이 분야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고 화폐를 대신하기에는 적절하지 못하다, 그렇게 설계되지도 않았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그럼에도 암호화폐 산업의 지속적인 기술 혁신과 급속한 발전으로 인해 유로피언 중앙은행의 향후 평가는 변할 수 있다. 이렇게 약간의 가능성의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자, 그런데 차기 유로피언 중앙은행 총재로 선출된 크리스틴 르갈드 같은 경우는 디지털 화폐를 굉장히 좋아하죠. 그렇기 때문에 유로피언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크리스틴 르갈드의 취임과 동시에 암호화폐에 대한 평가를 바꾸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한번 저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재밌는 기사가 떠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작업증명 방식의 암호화폐들은 이 오십일 퍼센트 이중지불 공격이라는 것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거기엔 또 비용이 들게 됩니다. 비용이 많이 드는 순서, 적게 드는 순서를 이렇게 나열을 해봤다라고 하는데요. 각 코인당 이렇게 네트워크를 공격을 할 때 한 시간마다 드는 비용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팔십만 달러, 이더리움은 십만 달러, 그리고 그 다음으로 돈이 많이 드는 것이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오만 달러가 든다라고 하는데요. 그 후로 순위로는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지캐시, 레이븐코인 등이 있습니다. 자, 이 도지코인이 삼 위라는데 약간 좀 놀라셨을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무래도 이 마스코트인 강아지가 지키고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닌가 헛소리를 한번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비트코인 캐시의 대표자라고 볼 수 있는 로저 버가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암호화폐로 결제하는 모습을 녹화를 해가지고 영상으로 올린 것인데요. 일단 한번 보시죠.
So here we are. We're gonna buy a bag because government's passed laws saying they're not allowed to give bags away for free. Same thing, they just including it in the price before the price. So here's all the things we're gonna buy with Bitcoin Cash. Yeah. Are you guys ready to see this? We're gonna buy it with Bitcoin Cash.
We're getting all this stuff with Bitcoin Cash, guys.
We came specifically to this supermarket because of the Bitcoin Cash acceptance. And I was talking with the people that run the system. Bitcoin Cash was number one. Ethereum was number two. The L E token was number three. And I don't even recall what the number four token was.
<laughs> All this chocolate. Look at all this chocolate.
Chocolate for Bitcoin Cash. Some Jaffa Cakes for Bitcoin Cash. There we go. So here's the fun part. We're gonna go finish and pay. What's this? L E Pay. There it is. There it is. So I'm gonna open my Bitcoin dot com wallet. Here it is opening, and we're gonna scan. It's scanning. It's calculating the fee. I'm roaming with my Japanese SIM card again, so everything's gonna be extra slow from Japan to Slovenia. Slide us in the fee. Transaction fee is less than a penny. There it is sending. It's been sent from my phone. Dum, dum, dum. Uh-oh, it's slower than last time. There we go. Quite a bit slower than last time. Sometimes it's faster, sometimes it's slower. There it was.
자, 일단 여기까지 시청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느낀 것이 굉장히 느리다라는 것입니다. 뭐 이제 나온 상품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 정도 속도라면은 그냥 신용카드 쓰는 게 훨씬 더 빠르겠죠. 자, 아무튼 그렇지만은 앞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처럼 슬로바니아에서 비트코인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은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그리고 엘리 토큰을 통해 가지고 슈퍼마켓에서 장을 보고 본격적으로 바로 암호화폐로 결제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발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더욱더 많은 코인들을 지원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것은 트위터를 돌아다니다가 눈에 띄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본 그런 칼툰입니다. 보면은 상대 적 진영의 지도자들은 여유롭죠. 만찬을 즐기고 있는데 병사들만 다 서로 죽이다가 나뒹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실제로 일어나고 있죠. 뭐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항상 이렇게 되고 있는데 어딜 가나 우두머리들은 말짱하고 서민들만 죽어나고 있는 모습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또 중국의 한 부패한 관료가 모은 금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 보십시오. 순금인데 어마어마하죠. 이 물량이 정말 어마어마한데 이거의 한 절반 정도만 모았을 때 손 털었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근데 인간의 욕심이란 끝이 없는가 봅니다. 이 정치인, 중국 정치인 이름은 장구이라고 되어 있죠. 사형 선고 받았다라고 합니다. 최소한 이렇게 범죄자를 강하게 처벌하는 것만큼은 중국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소식입니다. 들어보시면 약간 허탈하실 것 같은 그런 소식이기도 한데요. 씨엔비씨의 Crypto Trader Show를 진행하고 있는 렌 뉴너. 이천십구 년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불장이 왔다라고 환호를 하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 시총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총을 비교를 해보면은 암호화폐 시총은 똑같습니다. 이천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트코인이 알트코인 쪽쪽 빨아먹어가지고 혼자 몸집을 키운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약간은 허탈합니다. 자, 제이피모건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비트코인 이십 퍼센트 급락은 아이씨 산하 암호화폐 선물거래 플랫폼 백트의 실물 인수도 방식이 거래량이 있어서 사람들의 기대에 못 미쳤기 때문이다. 이처럼 백트의 기대치를 밑도는 비트코인 선물 거래량 이외에도 미국 시카고 상품 선물 거래소 내 비트코인 선물 롱 포지션 수가 두 달 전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 꾸준하게 감소하고 있다. 그리고 또한 이번 주 같은 경우도 롱 포지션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고 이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에 하방 압력이 가해졌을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다음 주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시월 달이 다가오게 되는데요. 다음 주 아직도 많은 분석가들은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트레이더들의 의견들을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트레이더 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칠천오백 달러까지 하락한 후 다시 반등해서 만 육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와 관련해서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강세장은 사십 퍼센트 하락 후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줬다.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암호화폐 전문 자산 운용사 게코 캐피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가격은 최근 약세와 비슷한 패턴으로 하락해서 이천육백 달러에서 천팔백 달러 선까지 하락했다. 그 후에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강세 흐름을 가져오면서 신고점을 경신했다라는 진단을 남겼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기대를 하고 있는 분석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마빈 쉐비라는 분석가입니다. 강한 하락세를 의미하는 descending triangle의 손실이 반드시 bull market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일례로 지난 이천십칠 년에도 비트코인이 비슷한 패턴을 보여줬었는데 그 뒤 몇 개월 만에 트라이앵글 위로 상승한 바가 있다. 자, 그가 제시한 차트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의견들을 종합해, 종합을 해본다라면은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는 있겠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상승을 보고 있는 그런 희망적인 분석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로 추가적인 분석들을 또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크립토 제레마이아라는 분석가는 비트코인이 최근 이백일 선 그리고 이십일 일 단순 이동평균에 맞고 내려왔다. 나는 앞으로 칠천에서 칠천오백 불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다. 그 다음에 데니라는 이 분석가 팔월 이십삼일 비트코인이 떡락을 시작하기 전부터 비트코인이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육천 불대까지 하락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그의 의견을 제시하게 되었고요. 그동안에 계속해서 비트코인에 관련돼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보였었던 플랜 B, 이번에는 그 반대의 의견을 제시하게 됩니다. 비트코인 프랙탈 차트 유사성 차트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강세장, 횡보장, 약세장 등을 판단을 해볼 수가 있다. 지금 당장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비트코인 프랙탈 차트는 현재 하락 추세의 시작을 나타내고 있다. 충격적이고 약간 슬프죠? 이제부터 하락 추세가 시작됐다라고 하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파란색에서 초록색으로 변화하는 구간은 강세, 오렌지에서 붉은색으로 변화하는 구간은 약세를 나타낸다라고 합니다. 지금 비트코인 프랙탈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 이제 막 녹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화하고 있죠. 이처럼 씨엠이 분석가들 전부 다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그냥 거의 전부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락을 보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뉴스만 딱 들어보면 굉장히 부정적인데요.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이 상황을 생각을 해본다라면은 실제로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라면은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 모든 사람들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올라가는 것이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아직도 변수의 여지는 충분하지 않나 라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가격이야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계속 나날이 이렇게 소식을 들어보실 수 있겠지만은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은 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사용처들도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가격대 때문에 너무 실망하시거나 기운 빠지는 일이 없기를 바라봅니다. 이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여러분들께서 기운 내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채널 유지할 수 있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고 시청 처음부터 마무리될 때까지 재생을 시켜주신다면은 이 한 분 한 분의 도움에 힘입어서 토마토 채널은 계속해서 운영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